자, 여러분 2025년 알트코인 가상화폐 시장 현재 위치, 그리고 2024년도 알트코인의 불장이 펼쳐지기 전 움직임들을 잠깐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 자, 2024년도에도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던 요 구간, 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급격하게 하락이 나오기 전 여러분들한테 매수 시그널을 보냈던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꺾였던 이 위치, 지금 현 시점도 90% 유사하게 패턴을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여러분들이 알트코인 불장에 앞서서 무조건 어떻게 알트코인들을 매수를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코인들을 매수를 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수익을 봐야 되는 건지 이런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대응 방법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토카막 네트워크 영상을 촬영한 현재 시점을 기준으로 37% 정도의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이번 상승 펌핑 여러분 심상치 않다. 여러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상승 흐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어떤 이슈로 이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이 얼마까지 올라가려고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완벽하게 정리를 해드려볼 예정이니까, 자, 토카막 네트워크도 결국엔 이 재단의 일정과 그리고 고래들의 매집으로 인해서 폭발적인 상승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런 일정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먼저 파악하고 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죠. 대부분의 분들은 그동안 다 상승 나온 거 지켜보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를 잡기 때문에 물리고 손해를 보겠지만, 정프로가 잡아드리는 타점은 상승이 나온 이후의 차트가 아니라 상승이 나오기 전에 고래들의 동향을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수익이 훨씬 더 많고 안정적으로 매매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자, 지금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알트코인 뭐 불장, 펌핑장, 가상화폐 시장의 상승장에서 생각보다는 그렇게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토카막 네트워크의 차트를 움직임을 봤을 때 이 빨간색 박스 구간, 이 빨간색 박스 구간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긴 시간 물량 확보를 하는 고래 세력들이 있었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고래들이 내 자신의 자본금을 투자를 해서 물량을 확보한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코인 가격의 상승을 의미하고, 그 매집이 충분하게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매집 기간이 길고 그 세력 고래들이 매집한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승은 훨씬 더 폭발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의 지금 잠재적 이슈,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슈는 뭐냐면, 자, 토카막 네트워크가 최근에 TON, 그러니까 톤 staking V2로 업그레이드를 발표를 하면서 DeFi 또 staking 쪽에서 폭발적으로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지금 이게 4월달 약 한 달이 조금 더 지났는데 4월달 이 톤 V2 staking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면서 그 이후에 이 staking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staking이라는 건 다들 아실 거라고 간단하게 생각하면 뭐 적금 같은 느낌, 적금, 예적금 같은 느낌이죠. 은행의 예적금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즉 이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을 매수를 해서 이 뭐 맡겨 놓으면 이자와 함께 같이 이자가 더 추가적으로 지급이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한데, 즉 그 말은 뭐냐면 staking 쪽으로 수요가 증가했다라는 건 지금 이쪽에 묶여있는 자금이 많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묶여있다. 즉 지금 당장 유동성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이슈라는 거죠. 자, 유동성이, 시장이 풀려있는 유동성이 증가하는 와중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수요가 증가하게 된다면 그것은 당연히 가격이 폭등하는 기본적인 그 베이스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여러분들이 방금 이 이슈와 이 staking으로 인해 staking이 업데이트되면서 이자가 증가했고 그로 인해서 이 묶여있는 이 staking에 묶여있는 코인들이 많다라는 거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유동성이 줄어든 상태에서 수요가 증가했을 때 가격을 폭등시킬 수도 있는 요소가 되기도 하지만 이 staking 돼 있는 물량들이 풀리면서 매도가 나올 때 단기간에 또 급락 나오는 양날의 검 같은 이슈 이기 때문에 이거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이슈들이 있으니까 무조건 올라가겠지가 아니라 이 이슈로 가격이 올라갈 수 있지만 급락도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미리미리 인지하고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고, 실제로 지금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시중 유통 물량을 체크를 해봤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래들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거의 90%예요. 90%. 고래들이 물량을 거의 다 틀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이 영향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다라는 거겠죠. 다만 지금 현 시점 이 바닥 구간에서의 나오는 반등 흐름은 지금 이 바닥 진짜 완벽한 바닥에서 시작되는 반등 흐름은 고래들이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고, 즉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이슈보다는 고래들의 움직임, 수급 파악이 우선시 돼야 된다. 이 staking 되어 있는 물량이나 혹은 고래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파악을 해야만 내가 매수해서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타점을 잡고 안정적으로 수익이란 걸 챙겨가실 수 있게 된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 고래들의 수급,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고래들의 정확한 수급을 파악할 수 있는 루트가 없어요. 네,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 고래들이 뭐 지금 얼만큼 어떤 코인을 샀는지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루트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수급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동안 수익 보기가 어렵다라고 느끼신 건데, 자, 정프로 같은 경우에는 화면 좌측 잠깐 보시면 감이 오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고래들이 실시간으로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단위로 어떤 코인으로 얼만큼의 돈이 들어가고 어떤 코인을 매도하고 있는지, 거래소로 옮기는지 어디로 옮기는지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파악하는 이 정보를 가지고 진짜 세력들이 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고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세력 매집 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의 영향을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들의 수급만 잘 파악해도 여러분들이 99%는 진짜 9할 이상은 무조건 다 수익 보고 나오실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모르면 수익 보기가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래서 010-5944-9909번 이 번호로 세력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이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 이 바닥 구간에서 시작되는 이 상승 어디까지 이어질지, 세력들이 물량 덤핑하기 전에 고점에서 어떻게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될지를 정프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랑 정보 공유하면서 타점을 잡아드릴 겁니다. 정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 대응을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이 소통방에서 정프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를 기반으로, 왜냐 저는 가짜뉴스나 찌라시가 아니라 결론적으로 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건 수급이기 때문에 완벽한 수급을 파악하고 나서 정확한 움직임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혼자 매매하면서 내가 들고 있는 코인 혹은 이 토카막 네트워크 코인 물려있거나 혹은 수익 보고 싶은데 나 혼자 타점 잡고 수익 보기가 어렵다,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세력이라고 빠르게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고, 자, 이렇게 수급을 파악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당연히 수익을 보기 위한 방법도 이슈도 있겠지만 수익을 챙겨가기 위한 이유도 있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급락 나왔던 이 솔레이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자, 솔레이어 코인 차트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최근에 급락이 워낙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4,000원 부근에서 4,000 거의 5,000원 부근에서부터 지금 1,100원까지 쭉 하락하는 차트를 그리고 있다라는 건데, 이 차트를 좀 더 자세하게 뜯어보면 이 고래들이 5월 8일 날, 자, 5월 8일 날 이 솔레이어 코인은 airdrop이라는 일정이 있었고, 그러니까 airdrop도 쉽게 생각하면은 코인을 뭐 좀 무상으로 나눠주는 이벤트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airdrop을 진행을 한다라는 건 매도 압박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airdrop이 진행되기 전까지 이 코인 가격을 쭉 상승시켜 놓고 나서 airdrop이 진행되기 전 5월 6일 날, 자, 이때죠. 5월 6일 날 오후 2시부터 하락을 시작시킵니다. 근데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이슈들 혹은 고래들의 수급들 파악을 못하게 되면 요 하락 초입 구간에서 손실을 최소화하면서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나오겠지라는 생각에 매도 타점을 못 잡고 그 이후에 그대로 물려버리시면서 손해를 키우는 상황이 발생해요. 지금도 물려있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근데 정프로 같은 경우에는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5월 6일 날 오후 1시부터 고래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하고 홀더분들 바로 매도하셔야 된다. 이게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는 물량이 아니다 라는 부분들을 미리 언질드렸고, 이 소통방에 계신 분들만큼은 솔레이어 코인으로 손해보신 분들이 없었다. 다들 수익 보고 나오셨다. 자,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 게 뭐다? 결국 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건 수급이다. 수급이 결정한다라는 거야. 이걸 파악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평생 반쪽짜리 투자밖에 할 수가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완벽한 투자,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보면서 빠른 정보들 캐치하고, 나도 이제부터는 진짜 제대로 한번 수익 끌고 모아봐야겠다 하시는 분들 빠르게 뭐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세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방금 보여드린 이 정프로의 소통방을 제가 모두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도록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신청하시고 수익 챙기시면서 재밌게 매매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